말씀 제목 같이 한번 따게 하겠습니다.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오늘 버가모 교회가 세워진 이 버가모 지역의 지명의 이름의 뜻은 뭐냐? 요새화된 그리고 견고한 요새라고 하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말씀 나눈 서머나 교회의 그 서머나 지역에서 정북으로 육십 킬로미터 올라가면 이 버가모 지역이 나옵니다. 에게해에서 내륙으로 약 이십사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언덕에 세워진 성읍입니다. 오늘날 터키의 베르가마라고 하는 곳에 해당이 됩니다. 당시 이곳은 이스라엘과 또 중동 지역과 로마 제국을 잇는 내륙의 가교 역할을 하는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버가모는 헬라 제국 알렉산더 대왕 후계자들 시대에 융성하였고, 특히 아탈루스 일 세가 아탈루스 왕조의 수도로 삼았고, 또 자신의 영토를 당시의 패권을 지닌 이 로마에 모두 다 헌납합니다. 그로 인해서 이 소아시아 지역의 수도가 됩니다. 에베소도 그랬고 또 서머나도 그랬고 이 버가모 역시 이 로마의 살아있는 권력 앞에 충성 경쟁을 하는 거예요. 과잉 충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버가모에는 로마의 후원과 더불어 함께 이곳에는 많은 경제적인 꽃을 피우고 문화의 꽃도 피웠어요. 알렉산드리아 대도서관, 당시에 가장 큰 도서관이었는데 두 번째로 큰 도서관, 무려 이십만 권이나 되는 대형 도서관이 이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그곳에는요 여러 신전이 있었어요. 너무 많은 신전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신전의 신들의 도시라고 할 정도였어요. 또 신들의 박물관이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곳에는 신 중의 신, 당시의 헬라의 신, 최고의 신, 제우스 신전도 있었고요. 또 그 제우스 신전의 높이가 십이 미터나 되는 그러한 커다란 제단도 있었다고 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아데미 신전, 디오니소스, 아켈레피오스의 많은 신전이 있었는데 더더군다나 데메테르 신전에는 가만히 살펴보니까 어떠한 문구가 발견이 되어서 그것을 해석해 보니까 어떠한 뜻이냐? 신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름 모를 신에게 제사하나이다. 그렇게 써 있는 문구도 발견될 정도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신들 앞에 계속해서 예? 제사하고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신을 그때그때마다 골라서 제사하는 거예요. 힘을 원하는 사람은 제우스 신전 앞에 가서 제사하고, 쾌락을 원하는 사람들은 당시에 쾌락의 신, 술주정뱅이와 쾌락의 신이었던 디오니시스 신전에 가서 제사하고, 또 음식과 풍요를 원하면, 잘 살기를 원하면 그 풍요의 신 데메테르 신전에 가서 절하고 제사하고, 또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환자가 있습니까? 아스클레피온이라고 하는 치료의 신전이 있는 곳에 가서 제사하고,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자기가 필요한 곳에 가는 거예요. 얼마 전 수능이 있었는데 지혜가 필요한 사람은 지혜의 여신 아테나 신전에 가서 제사하고, 또 이 지역에는 살아있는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의 그 신전을 최초로 만든 곳이에요. 이후에도 여러 황제의 신전이 생겨났는데 살아있는 황제에게 절하고 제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세에 정말로 세상말로 줄을 잘 타고 출세하고 싶은 사람은 황제의 신전에 가서 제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또 이 치료의 신이 있는 그곳에서는 실제로 의료행위도 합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종합 대학병원의 아주 최고급의 의료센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모자랄 것 없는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는 교육, 문화, 예, 의료, 모든 경제 수도에 그 합당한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는데 영적으로 바라볼 때는, 신앙적으로 바라볼 때는 너무나 이 타락한 도시예요. 그러한 곳에 살아가는, 그리고 그러한 곳에 교회가 세워져 그 성도들에게 우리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셨는가 보니까 십이 절 말씀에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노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좌우의 날선검. 예수님께서 검을 가지고 나타나셨는데 그 예수님께서 먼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 수도 서울, 이 송파라고 하는 곳, 이곳에서도 우리 주님 이 아침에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정말로 그 무시무시한 신전들이 많이 모여있는 이 도시를 향하여 예수님 뭐라 말씀하시느냐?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라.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라 말씀하실 정도로 완전히 마귀에게 사로잡힌 그러한 영적으로 타락한 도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에 사도 요한으로부터 파송되어진 이 안디바라고 하는 자가 있는 거예요. 지난 시간 우리 서머나교회의 감독, 영적인 지도자였던 이 폴리캅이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순교하였다고 말씀을 같이 나누었는데, 오늘 이 버가모 교회에는 정말로 어렵고 힘든 그러한 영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불구하고 믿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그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내어드린 이 안디바를 예수님께서는 칭찬하시는데 뭐라고 칭찬하시느냐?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 이와 같이 그를 칭찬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또 충성한 증인이 안디바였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사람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안디바가요, 똑같이 폴리캅처럼 총독에게 끌려갔어요. 총독은요, 당시에 행정 수반인과 동시에 살아있는 황제에게 제사드리는 대제사장의 역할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이 안디바에게 계속해서 요구하는 거예요. 야, 너 왜 이렇게 미련하냐? 다른 사람들은 어? 하지 말라고 그래도 나서서 황제 숭배하고 그러는데 너 똑똑한 사람 같은데 황제의 흉상이 있는 그 앞에 이십사 시간 꺼지지 않는 불이 활활 타오릅니다. 계속해서 불을 피워요. 그곳에 한 줌의 이 향을 넣으면은 로마의 황제가 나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고백이 되는 거예요. 너 손으로 한 줌의 그 재를, 향을 그 향로 제단에다가 넣기만 하는데 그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안 하냐? 그런데 이 안디바는 끝끝내 그것을 거부했어요. 왜? 내가 세례받을 때에 나의 인생의 주인은, 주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였는데, 나는 그 고백을 내 평생 마음에 새겼기 때문에 다른 그 어떤 것도 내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라면서 거부했어요. 결국 그 안디바는 안타까운 죽음을, 순교를 맞이하게 되고 만 것이에요. 안디바를 비롯하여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끝까지 이 안디바처럼 신앙을 붙잡고 하나님 곁으로 간 성도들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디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충성한 자들을 우리 주님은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 하늘나라에서 그 누구보다도 기쁘게 사랑으로 맞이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 가운데 이 버가모 교회에 책망받을 것이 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 당시에 초대교회들이 다 세워졌습니다. 유대인들의 핍박과 또 로마의 핍박이 있었지만, 박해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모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 가운데 이단 사상들이 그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세상의 생각들이 막 파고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씨에스 루이스가 쓴 책이 있는데 사탄이 얼마나 교묘하게 그 사람의 연약한 부분을 공격하는지 모릅니다. 사탄이요 마귀가요 우리보다 더 똑똑, 더 똑똑해요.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가장 잘 알아요. 박해하고 고난하고 신문에 약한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하고, 그것을 이겨냈지만 유혹에 약한 사람은 유혹에 넘어지게 하고, 얼마나 많은 방법이 수법이 마귀들에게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마귀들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우리 주님 의지할 때 우리는 마귀의 궤계에서 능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는데 뭐냐?
발람의 교훈, 또 한 가지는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있다. 여러분, 발람의 교훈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발람의 이름의 뜻 자체가 탐식가 또 백성을 멸망시키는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압왕 발락이 발람을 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하였지만 세 번씩이나 하나님은 강권적으로 그에게 축복하게 만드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 발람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적으로 문란하게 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우상숭배하고 그 제물을 먹게 하고 음란에 빠지게 한 장본인이에요. 그래서 이 발람의 교훈이라고 하는 것, 또 뿐만 아니라 니골라 당의 교훈이라고 하는 거 뭡니까? 에베소 교회는요, 니골라 당의 그 공격을 맞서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칭찬받았어요. 니골라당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에베소 교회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버가모 교회는 너무나 그 주위의 환경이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군대 갔다 와가지고 이제 중고등부 학생들 맡아가지고, 예? 간사로 신학생 때 일할 때 중학교 삼 학년 여자애들 세 명이서요, 교회에 안 나왔어요. 다 권사님 자녀들, 지금은 장로님 자녀들 됐는데, 아니 안 빠질 애들이 왜 안 빠졌지? 그것도 똑같이 다음 주에 나와서 물어봤어요. 니들 왜 안 나왔니? 그랬더니 그 교회 근처에 아주 유명한 이단 교회가 있는데 거기에 가서, 예? 그 학교 앞으로 전도 나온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니네 얼굴이 너무 예쁜데 쌍꺼풀만 있으면 더 예쁘겠다. 우리 교회에, 예? 이거 마법의 물이 있는데 요술의 물이 있는데 단물이 있는데 그거 갖다 얼굴, 예? 세수하면 쌍꺼풀이 생길 거야. 그랬더니 여중생 애들이 그 홀딱 넘어가가지고 가가지고 갔다 온 거예요. 왜 왔냐 그랬더니 아유, 하나, 하나도 안 생겼어요. 예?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제가 그때 그 일을 생생하게 기억한다니까요. 그리고 또 생각하게 됩니다. 그 아이들의 그 모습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있지 않은가. 하나님을 찾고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과 더불어 세상의 것도 찾고, 때로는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같지도 나를 위해서, 나의 안위를 위해서, 또 나의 그 무엇을 위해서, 마치 이 버가모 교회에 건강이 필요하면 건강의 신에게 찾아가고, 물질이 필요하면 물질의 신에게 찾아가고, 쾌락이 필요하면 쾌락의 신에게 찾아가고, 현세의 신이 필요하면 이 황제의 신전에 찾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오늘 우리가 이 당시의 버가모 교회 교인들처럼 똑같이 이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그 교훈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이 정말로 칭찬하실 만한, 칭찬만 하실 만한 그러한 믿음이 아니 섞여져 있는, 세상과 혼합되어 있는 잘못된 신앙이 우리 안에 있지 않은가 되짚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섞여져 있는, 세상과 섞여져 있는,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은 것을, 우상의 제물을 먹고 음행하고 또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면, 이천 년 전 날선검을 가지고 이 버가모 교회에 나타나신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오늘 우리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뭐라 말씀하시느냐? 회개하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회개하라. 여러분, 서머나 교회는 책망받을 것이 없는, 정말로 칭찬만 받을 만한 그러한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러나 첫 시간에 했던 이 에베소 교회 역시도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을 회개하라. 많은 것을 칭찬했어요. 오늘 이 버가모 교회 역시도 많은 것을 칭찬합니다. 그러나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으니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 사는 너희들아. 그렇다고 하나님을 다 내버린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고 있는 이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말씀하세요. 에베소 교회에도 쓰리 알을 제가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어요. Remember, Repent, Recover. 생각하고 회개하고 회복해라. 이 세 가지를 기억해라고 그랬는데 이 세 가지를 함축적으로 회개하라. 오늘 이 버가모 교회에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돌이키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온전히 돌아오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여러분, 하나님과 맞서 싸울 자 우리 안에 누가 있습니까? 마귀도 하나님 앞에서 절절맵니다. 아무도 하나님 앞에 맞설 자가 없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찌 대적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들과 내 입의 검으로 싸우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싸우고 싶은 분 계세요? 예? 결국은 내가 지금 너희들이 어느 곳에 사는지를 다 알아. 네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내가 다 알아. 각 가정마다, 각 심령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이렇게 바라보면은 다 어렵고 힘들고 아픈 부분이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때문에 얼마나 지금 아파하고 있습니까? 이러한 상황 가운데, 그리고 세상이 계속해서 우리를 가만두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우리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하여 계속해서 우는 사자와 같이 덤비는 이 마귀의 무리들, 궤계들, 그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 물리치시고 성령 하나님 의지하여서 이겨낼 수 있는 주인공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상급을 주신대요. 이기는 자에게 상급을 주시는데 귀 있는 자들에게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는 이기는 그에게는 첫 번째 뭐를 주시냐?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감추었던 만나라고 하는 건 뭐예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만나를 경험했어요. 훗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 생명 양식을 후대들도 잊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것을 금으로 금 그릇에 담아가지고 그것을 또 법궤에, 언약궤에 담았어요. 그리고 그걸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를 살려주신, 우리를 먹여주신, 생명 되신 그 축복, 이 만나를 잊지 말자. 감추어진 만나. 또 흰 돌을 주신다는 거예요. 흰 돌. 흰 돌은 뭐냐? 당시에 로마의 황제가 잔치를 베풀 때에 흰 돌에 이름을 써서 보냈어요. 전우리 집사님, 박민희 자매님 이름을 써가지고 그 돌을 보내요. 그러면 그 돌을 보고 내 이름이 써 있으면 나는 황제의 잔치에 초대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황제의 잔치에 초대된다는 것은 엄청난 영광이고 또 무척이나 기쁘고 행복한 일이에요. 오늘날에도 대통령 욕 많이 하잖아요. 누가 됐든 하여튼 대통령은요, 욕 먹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욕하던 대통령이 아이고 저랑 같이 식사 한번 합시다, 대통령 오찬에 초대장을 보내면 대부분 제 주위에 있는 분들은요, 다른 일 다 뒤로 하고 안 가시는 분을 거의 못 봤어요. 한 번도 못 봤어요. 아마 지금 대통령이 여러분 청와대 오찬한다고 초대장 여러분들한테 등기 우편으로 보내면 내일이 됐든 아니 오늘 밤이 됐든 대통령이 나랑 밥 먹읍시다 하면 기를 쓰고 가실걸요. 그러나 오늘의 대통령보다 훨씬 더 권세가 대단했던 신으로까지 여겨졌던 그 황제의 초대장보다도 더 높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 초대하여서 우리의 이름이 새겨져 그 흰돌에 오늘 우리가 아멘하며 이 자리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잔치자리에 우리 이 생이 다 끝나는 그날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진짜 최후 승리자의 주인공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요? 또 한 가지 새 이름을 그 돌 위에 기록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새 이름은 뭐냐? 다름 아닌 바로 우리의 생명 되시는 감추어진 만나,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의 생명 되시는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많은 것들이 나를 따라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분, 유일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요, 다 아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살고 있는지를 다 아세요. 그러나 지금 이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그리고 우리에게 매일매일 한 주간 살아가는 삶의 그 현장 가운데서 비록 어렵고 힘들고 무너지기 쉽고 계속해서 세상에 끌어당김을 당하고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그래 믿어, 교회 가 하면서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까지도 겸하여 섬겼던 당시에 이 버가모 교회에 많은 성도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라면 우리 주님은요, 내가 너희들 어떻게 어디서 살아가는지를 다 알지만 죽도록 충성해라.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그와 같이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회개하고 내게로 온전한 순종을 할 때에 나는 너에게 감추어진 만나와 또 흰돌에 새겨진 너희들의 이름과 또 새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에게 줄 거야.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 이 세상에 우리 인생의 해답이요 정답 되시는 주인공 되시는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의 온전한 남은 인생을 올인하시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저 하늘나라의 최후 승리자 천국 백성 주인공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어느 곳에 살고 있는지 우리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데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우리 주님 의지하여 저 하늘나라 하나님 계신 곳 천국 백성 되기 위하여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순례자 되게 도와 주옵소서. 우린 할 수는 없지만 할 수 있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 의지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